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담 명언 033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056번과 057번에서 두 개의 속담을 말씀드립니다. 056번 Don't change horses in midstream. Change 자리에 swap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뜻은 똑같습니다. 영국 속담이고요. 개울 한가운데에서 강을 건너는 도중에 말을 바꿔 타지 마라 라고 해석됩니다. 자동차가 없던 옛날에는 말을 타고 여행을 다녔습니다. 특히 말 두 마리를 준비하여 빈 말을 교대로 타면서 말의 피로를 덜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강을 건널 때 말을 바꿔 타면 물에 떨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그러니까 이 속담은 난국을 뚫고 나가는 도중에 지도자를 바꾼다거나 일의 중대한 고비에서 계획을 변경하는 것이 현명하지 못함을 일러주는 것입니다. 미국이 남북전쟁 중이던 1864년에 에이브러햄 링컨이 대통령 재선을 노릴 때에 유세 연설에서 이 속담을 인용합니다. 결국 재선에 성공하지만은 남북전쟁 종결 직전에 존 윌크스 부스에 의해서 암살당하는 비운을 맞이합니다. 링컨의 연설의 일부입니다. 자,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be reminded of가 뭐뭐시 뭐뭐가 생각이 난다라고 해석되는 것과 the Netherlands, Holland, 네덜란드, 홀랜드의 형용사형이 Dutch라고 하는 것을 알고 들어갑니다. I am reminded of a story of an old Dutch farmer. 저는 한 나이 드신, 연세 드신 네덜란드의 농부의 이야기가 생각이 나네요. 근데 그 농부는 remarked to a companion, 동료 중에 한 사람에게 이렇게 이렇게 한 번은 말했다고 합니다. It was best not to swap horses when crossing streams. 강을 건너고 있을 때에 말을 바꿔 타지 않는 것이 상책이다라고요. 다른 당 후보를 지지하지 말고 계속 자기를 지지해달라고 이렇게 호소했던 겁니다. 그러나 선거판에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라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수립 초기에 야당이 국민에게 이렇게 호소했죠. 이 선거 구호에 여당이었던 자유당은 갈아봤자 더 못 산다라고 응수했던 겁니다. 애꾸는 말을 장님말로 바꿔서는 안 된다라는 프랑스 속담이 있습니다. 바꾸면 곤란하다라는 쪽이네요. 더 안 좋아진 거니까. 침대를 바꾸면 열병이 낫는다라는 영국 속담도 있습니다. 이거는 바꾸는 것이 좋았네요. 자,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종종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이럴 때 우리 옆에 인생의 고수가 멘토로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후 좌우 살펴가면서 과욕을 버리고 누가 봐도 무난한 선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속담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링컨의 유명한 게티스버그 연설문의 마지막 부분을 소개합니다. 이 내용은 민주주의의 정의를 내리는 유명한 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Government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shall not perish from the earth, 지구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네, 아주 유명한 연설문의 일부입니다.
0517번 Don't count your chickens before they are hatched. 알을 까기도 전에 병아리 수를 세지 마라. 유명한 속담인데 이거 영국의 시인이었던 토마스 하웰이 1570년에 한 말로 알려져 있고 이솝 우화에도 등장합니다. 이것은 우리말 속담인 이것과 똑같은 겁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 이게 응? 퍽퍽한 떡을 먹고 나서 소화 잘 되라고 옛날에는 김칫국을 마시곤 했던 겁니다. 떡도 안 주는데 김칫국을 먼저 마신 꼴이니까 이상하죠? 자, 그러면 이솝 우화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 어떤 아가씨가 하루 종일 짠 우유가 담긴 들통을 머리에 이고 농장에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아가씨는 길을 걷는 동안 자신의 미래에 관해 이것저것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신선하고 맛있는 우유라면 좋은 크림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이 크림으로 버터를 만들어 시장에 내다 팔고 받은 돈으로 달걀을 사서 깨어나게 해야지. 달걀 전부가 다 알을 까면 마당은 온통 병아리로 가득 찰 거야. 그러면 그 병아리들을 전부 팔아서 돈으로 바꾸는 거지. 여기까지 상상하자 매우 먼 미래의 일인데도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축제에 입고 갈 멋진 새 옷을 사는 거야. 남자애들이 전부 나만 쳐다볼 거고 분명 나한테 수작을 걸 텐데. 안 돼! 일단 모두 거절하는 게 좋겠어. 상상 속에서 아가씨는 마치 정말로 남자들의 구애를 거절하듯 허리를 가로저었습니다. 그 바람에 들통은 땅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하, 들통 속에 가득 담겨있던 우유는 물론이고 버터를 만들고 달걀이 알을 까서 병아리가 나오고 병아리를 판 돈으로 새 옷을 사서 폼을 잡아보려고 했던 망상과 함께 우유 짜는 아가씨의 행복에 겨웠던 꿈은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이와 유사한 상황을 묘사하는 속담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시집도 가기 전에 기저귀 마련한다. 우리말 속담이죠. 너구리 굴을 보고 피물 돈 냈습니다. 피물은 가죽 피자 물건 물자, 가죽을 피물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너구리를 직접 잡은 것도 아니고 그냥 보기만 하고서도 가죽을 벗겨 팔 생각으로 돈을 빌려 쓰는 것을 비꼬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곰을 죽이기도 전에 곰 가죽을 팔지 말라는 라틴 속담도 이거와 같은 취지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슴의 가죽을 벗기려면 먼저 사슴을 잡아야 한다. 사슴을 잡기도 전에 가죽 벗긴다는 얘기하면 곤란하다라고 하는 거죠. 라틴 속담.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는 팔 수 없다라는 터키 속담. 저 바다에 있는 물고기 팔아가 돈 줄게. <laughs> 잡아야지 말이지. 나무를 베지도 않았는데 그 치수부터 재지 마라. 마다가스카르 속담입니다. 마다가스카르는 과거에도 한번 언급드렸지만 아프리카 대륙의 동남쪽에 있는 큰 섬나라가 마다가스카르예요.
희망할 수 없는 것을 희망하지 마라. BC 6세기에 피타고라스가 한 명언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 First catch your hare 또는 first catch your deer. 먼저 토끼를 잡아. 아니, 토끼를 잡고 나중에 껍질을 벗기든 토끼고기를 해먹든 할 거 아니야. 어? 먼저 사슴을 잡아. 이런 말이 있는 겁니다. 응? 결국 나중에 생길 수 있는 희망사항에 근거해서 기대치를 너무 높이지 말라는 조언이 되는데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다 이룬 것처럼 생각하여 행동할 수 있는, 쓰일 수 있는 말이 알을 까기도 전에 병아리 수를 세지 마라. 떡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은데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 이런 말입니다. 자, 그러나 인간에게서 공상을 없앤다면 무슨 즐거움이 남아있겠는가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프랑스의 베르나르 퐁트넬이라고 하는 유명한 계몽주의 사상가가 한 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선택을 할 때 말을 갈아탈 것인가 갈아타지 않을 것인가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자, 선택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알을 까기도 전에 병아리 수를 세지 마라. 떡줄 사람은 생각지도 않는데 김치국도 마시지 마라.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이루어지지도 않은 일을 다 이룬 것처럼 생각하며 행동하면 곤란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